왔습니다. 뿅. 반가 반가 반가. 많은 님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이번 스타일은 우리나라의 보배들을 키워내고 가르치는 선생님입니다. 우리 아이들 너무너무 아주 아주 예쁘죠? 아, 귀여워 귀여워 죽겠어. 아이들 뿌잉뿌잉. 아이들을 너무너무나 사랑하는 우리들의 선생님. 선생님 사랑합니다. 그리고 존경합니다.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I love you baby. Thank you. 선생님 사랑합니다. 우리들의 선생님, 아이들을 위해서 사랑스럽고 귀여워 세련된 헤어스타일 사기새 보브 레이어드 커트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모발의 숱은 엄청 엄청 많아요. 힘도 너무너무 세고요. 그래서 선생님이 힘들어요. 아침에 머리 손질할 때 시간을 너무 잡아먹는데요. 철사 같은 모질이어서 일반 펌으로는 웨이브를 주면 너무 강하거나 약해서 다시 퍼머를 해야 된대요. 아, 어쩜 좋아. 울고 싶어, 울고 싶어. 자연스럽게 퍼머하는 것 참 어려워요. 여러분들 아시죠? 알죠, 알죠? 참 힘들어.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큰 노트를 쓰면 금방 풀려버리고, 풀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조금 더 웨이브를 강하게 하면 손질이 안 되고요. 음에 환장하겠네. 살려주세요, 마누님들. 살려드릴게요. 이유는 내재된 곱슬. 이놈을 잡으세요, 마누님들. 내재된 곱슬이란 보기에는 생머리 같고 힘도 좋아 보이고 볼륨은 생머리 같아 보이기 때문에 없다고 생각하는 고객 모델들이 많지요. 이것이 특징입니다. 내재된 곱슬. 바쁜 아침에 빠르게 손질하고 말리기만 하자. 오늘은 컷앤펌 스타일. 키포인트는 내재된 곱슬을 잡으세요. 포인트 들어갑니다. 첫 번째는 입술과 턱선이 기준이 되는 처진 느낌이 없는 산뜻한 아웃라인. 두 번째는 사랑스럽고 귀여움을 표현할 수 있는 전대각보다는 평행 또는 후대각층으로 연결되는 율동감. 세 번째는 형태감을 만들 수 있어서 볼륨 세팅 펌으로 들어가요. 들어가요.
네 번째는 내재된 곱슬을 잡아라. 첫 번째, 모질의 특징입니다. 굵고 힘이 세고 반곱슬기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참 알쏭달쏭해요. 모량도 많고 보통이라고 하나 많아 보여요. 두 번째는 모발 손상도에 따른 연화예요. 잘 나오지가 않아요. 힘이 세서요. 그래서 체크를 꼭 해야 돼요. 세 번째는 약액 터치와 타임이에요. 건강 모발과 손상 모발을 분리하고 건강 모발과 손상 모발을 따로 연화를 해주어야 돼요. 당연히 꼭 열처리도 필요하죠. 십삼 분에서 십팔 분 정도. 네 번째는 말피와 피말이 있어요. 말고 필 건지 피고 말 건지 곱슬기에서 따라 달라져야 돼요. 이것은 디자이너의 취향과 성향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개인적인 차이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롯트 아웃 후 생머리에서 자국만 필 건지 곱슬이 있는 경우에는 보이롱으로 해결하세요. 보이롱이란 머리 끝까지 펴는 작업을 말해요. 우리 아이들의 사랑하는 선상님, 사랑스럽고 귀여워 세련된 헤어스타일, 사귀새 보브 레이어드컷. 영상은 눈으로 시청하고 몸으로 익히세요. 자자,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시고요. 자자, go go let's go! 뾰로롱! 모발은 사, 오 개월 된 파마머리입니다. 삼분의 일 지점에 웨이브가 남아있습니다. 첫 번째 섹션은 nape의 아웃라인을 설정하기 위해 가로 섹션을 활용하고 약간의 둥근 느낌의 스퀘어 라인으로 설정합니다. 두 번째 섹션은 각도는 십오 도에서 삼십 도 정도 들어 올려서 가벼운 자연스러운 선을 만듭니다. Nape는 들뜸 현상 제비초리, 모발이 워낙 굵고 힘이 좋기 때문에 nape 라인은 깨끗하게 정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무거울 경우에는 각도를 조금 더 들어 올려서 가볍게 표현해 주시는 방법도 선택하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티닝 처리도 해주시면 좋겠죠, 여러분들. 세 번째 섹션은 사선, diagonal 섹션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때 각도는 전체 축각도 삼십 도로 섹션을 나눈 후에요. 섹션과 평행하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nape를 깨끗한 라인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가로 섹션을 활용했고요. 백에서 넘어가는 중간 부분, 귀 중간부터는 백 부분의 볼륨을 살리기 위해서 사선으로 진행합니다. 사선으로 진행할 경우에는 백 부분의 볼륨이 형성됩니다. 마누님들, 이 부분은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꼭 참고해주세요. 백 부분의 볼륨을 살려라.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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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사선 섹션 폭은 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로 진행합니다. 자, 이때 진행할 때에는 섹션과 꼭 평행하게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손가락이 섹션과 비평행한다면 한쪽 길이가 길어지거나 한쪽 길이가 짧아질 수 있습니다. 이 점은 꼭 참고 부탁드립니다. 사선 섹션을 활용하면 부드러운 라인을 만들 수 있습니다. 버티컬 섹션이나 horizontal 섹션 같은 경우에는 뚝뚝 끊기는 느낌이나 무거운 라인이 만들어질 수 있는데요. 사선 섹션 같은 경우에는 연결이 자연스러운 부드러운 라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스타일은 세련되고 귀여운 스타일이기 때문에 가장 이상적인 sectioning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사선 섹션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백 포인트를 지나 골든 포인트에서는 너무 무겁거나 너무 가벼울 수 있습니다. 연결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이 발생할 수가 있죠. 이런 경우에는 항상 눈으로 확인하고, 확인한 상태에서 무거우면 각도를 올리고, 연결이 되지 않을 경우나 가벼우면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세요. 사선 섹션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무거우면 가로로 체크도 부탁드려요. 좌우 체크를 꼭 해주세요, 여러분들. 많아 많아 숱이 너무 많아. 세월 때문에 선생님은 점점 가늘어진다고 합니다. 그래도 선생님은 부자래요. 선생님은 숱부자, 우리는 행복부자. 행복하게 즐겁게 아자아자 화이팅! 재밌게 합시다. 백에 있는 부분에 모량을 감소하고 무거운 부분을 눈으로 확인하시고 무거운 부분의 각도를 조금 더 들어 올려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이드 부분은 개인적 취향이 많이 존재하는 부분입니다. 마누님들 꼭 상담을 통해서 길이를 설정하고요. 지금은 조금 또는 평행하게 진행하겠습니다. 너무 사선일 경우에는 급격하게 내리막이 발생됩니다. 막 내리막이죠. 너무 길어져요. 사귀새 스타일, 사랑스럽고 귀여운 세련된 느낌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너무 길어져요. 너무 길어지면 무서워요. 카리스마 선생님이 되죠. 카리스마 있는 선생님 싫어 싫어. 사랑스러운 선생님으로 부탁드려요. 각도는 라인을 설정한 후 전체 축각도 칠십오 도에서 구십 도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무거우면 당연히 올리고 올리고. 반대편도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각도는 전체 축각도 칠십오 도에서 구십 도로 올려서 너무 over direction 하지 않으면 되겠습니다. 뒤로 너무 over direction 할 경우에는 앞쪽이 길어지는 현상이 발생됩니다. 길어지게 되면 너무 앞쪽으로 손질이 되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후대각으로 앞으로 당겨서 후대각으로 커트해 주시면 방향성이 만들어집니다. 방향성은 앞쪽에서 뒤쪽으로 흘러가는 느낌입니다. 자, 그리고 사이드 부분과 백 부분에 코너가 발생됩니다. 이때 코너는 vertical section, pie section, 방사선 섹션으로 진행하셔서 코너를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각도를 들어 올려서 레이어링 해주시면 코너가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자, 이때 각도는 두상각도 구십 도를 활용해서 레이어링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레이어링 해주시면 자연스럽고 율동감 있는 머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Top 같은 경우에는 너무 무게감이 쌓일 경우에는 뚜껑머리가 질 수 있어서 이 점은 꼭 참고해주세요. 체크컷 진행하겠습니다. 체크컷은 아몬드 모양으로 백 부분의 코너를 제거하고 top으로 올려서 코너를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코너를 제거하지 않으면 무게감이 너무 많이 쌓이기 때문에 무게감을 컨트롤 하시면서 코너를 컨트롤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체크컷은 좌우 밸런스, 백에 있는 좌우 밸런스, 사이드 부분의 무게감을 컨트롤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체크컷 꼭 부탁드립니다. 자, 페이스 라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귀여움을 표현하기 위해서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연결할 때에는 블런트 느낌보다는 포인트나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이드 부분 같은 경우에는 크로스 체크로 체크컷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약간의 전대각으로 진행했기 때문에 후대각으로 코너를 체크해 주시면 삐죽삐죽하거나 튀어나온 부분이 있을 경우에는 이 부분은 여러분들 제거해 주세요. 자, 사이드 부분 같은 경우도 둥근 느낌의 후대각 느낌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코너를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헤어스타일은 코너 컨트롤, 코너 컨트롤을 잘하면 예쁜 머리, 아름다운 머리, 사랑스러운 머리가 만들어져요. 코너 컨트롤. Texturizing 질감 처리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전체적으로 끝쪽에 일, 이 센티미터 thinning을 하신다고 생각하시고 진행해 주시고, nape와 백에 있는 부분은 중간 정도 질감 처리, 즉 texturizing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Top쪽 같은 경우에는 안쪽으로 넘어 들어갈 경우에는 바깥쪽으로 삐치거나 지저분하거나 라인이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끝쪽에 texturizing 이, 삼 센티미터 정도 texturizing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thinning은 일반 thinning보다는 스타일 thinning을 활용해서 shaggy한 느낌을 표현해 주시면 훨씬 더 삐죽삐죽한 느낌과 자연스러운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마누님들 파마 시작해 볼까요? 손상된 모발이나 건강한 모발 같은 경우에는 단백질을 공급해 줍니다. 이때 이, 삼 회 공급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연화 같은 경우에는 nape는 사, 오 개월 자랐기 때문에 손상된 모발이 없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발라주시고, 힘이 nape는 워낙 좋기 때문에 다 발라주지 않을 경우에는 연화가 잘 나오지 않습니다. 균등한 연화를 위해서는 손상모와 건강모를 꼭 분리하셔서 모발 진단을 정확히 한 후 연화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연화할 때에는 손상 모발에 오버랩 되지 않게끔 정확하게 진행해 주시고, 테크닉적으로 정확하게 발리지 않는다면 가발을 통해서, 가발을 통해서 테크닉을 연습하고 정확한 연화 연습법을 습득하시고 고객을 모델에게 적용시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머리가 워낙 세기 때문에 한 번 더 도포하고 있습니다. 매직 세팅 열펌은 연화에서 모발 진단, 터치, 연화 시간이 중요합니다. 오버타임은 시려시려 개인적 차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좀 참고해 주시고 오버타임이 되지 않도록 정확하게 연화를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연화가 끝난 상태이고요. 자, 여러분들 연화 끝난 상태에서 꼭 열보호제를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느낌 차이는 굉장히 굉장히 다르답니다. 아이롱으로 볼륨을 먼저 잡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포인트 들어갑니다. 내재된 곱슬을 잡아라. 자, 우리가 보통 열펌을 할 경우에는 피고 말 건지 말고 필 건지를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피고 말 경우에는 곱슬이 심할 경우나 반곱슬기가 있을 경우 컬의 탄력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피고 말 경, 피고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피고 말지 않을 경우에는 디지털이나 세팅을 할 경우에는 컬이 너무 강하게 나오고 그거를 편다고 해도 펴지지가 않습니다. 이유는 내재된 곱슬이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 곱슬기를 갖고 있어서 컬의 탄력이 많이 붙습니다. 예쁘게 나오지 않습니다. 지저분하게 나옵니다. 심한 경우에는 웨이브가 울어요. 자글거려요. 예쁘지가 않아요. 울고 싶어요. 반대로 말피 같은 경우에는 생머리나 자연스러운 가는 모발 같은 경우에는 피고 말 경우에는 웨이브가 또 반대로 나오지가 않습니다. 이때는 말고 피면서 웨이브의 느낌을 살려서 감각적으로 펴주시면 볼륨도 살리고 예쁜 아름다운 스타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내재된 곱슬을 잡아라! 여기까지 내재된 곱슬을 잡아라 였습니다. 와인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 바퀴 말 건지 한 바퀴 반 말 건지 두 바퀴 말 건지 이거는 스타일에 따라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열처리가 진행되고요. 열처리는 십삼 분 정도 진행해 보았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또 다시 자국이라는 부분을 펴야 되는데, 자, 이때에는 볼륨을 살리면서 내가 끝까지 필 건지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곱슬이 너무 심할 경우에는 모발 중간부터 끝까지 자국을 피면서 끝까지 연결해 주셔도 머리가 풀리지가 않습니다. 이유는 내재된 곱슬 때문이죠, 여러분들. 앞전에 얘기한 것처럼 내재된 곱슬 같은 경우에는 끝쪽까지 핀다고 해도 머리가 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이롱, 보이롱, 보이롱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이롱은 모발 끝쪽까지 펴주시는 테크닉입니다. 그래서 보이롱을 진행해 주시면서 윤기와 매끄러움을 볼륨 매직기로 컨트롤해 주시면 모발이 자글거리거나 웨이브가 지저분한 느낌을 컨트롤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끝쪽이 뻗는다고 펴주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여러분들 이러면 더 지저분할 수 있어요. 그래서 모질에 따라서 끝쪽까지 펴주시면 예쁜 스타일이 만들어져요. 만들어진답니다. 예쁘게 예쁘게 테스트 컬 보도록 하겠습니다.
C컬이나 바네스컬이 나오면 털어 말렸을 경우 예쁜 스타일이 나오는 거 아시죠? 트리트먼트 하고 나온 상태입니다. 웨이브가 잘 나왔네요. 굵고 힘이 세다. 반곱슬기가 있다. 알쏭달쏭해. 모량이 많다. 많아 많아 너무 많아. 스타일 완성! 우리나라의 보배를 키워내고 가르치는 선생님. 초등학교 입학하는 모습이 뿌듯하다고 합니다. 선생님, 이제는 아침에 안 바쁘시죠? 편하게 말리기만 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주 아주 긍정적이고 활짝 웃는 모습이 아름다운 우리 선생님. 아이들이 너무너무 사랑하는 우리들의 선생님. 선생님 사랑하고 그리고 존경합니다. 우리들의 선생님, 아이들을 위해서 사랑스럽고 귀여운 세련된 헤어스타일 사규세 보브 레이어드 컷 완성! 바쁜 아침에 빠르게 손질하고 말리자. 선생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많은 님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아자아자 화이팅!